안녕하세요. 캐서린입니다. 쏟아지는 장마에 계속되는 무더위까지 하루하루가 버겁게 느껴지는 여름입니다. 여러분들 그동안 잘 지내고 계셨나요? 뉴스에서 비 피해 보신 분들 이야기 나올 때마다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. 자연과 가까이 하는 전원생활이 자연재해와 밀접하기 때문에 이럴 때마다 늘 걱정이 됩니다. 강화도 저희 부모님 댁은 다행히 잘 지나갔습니다. 매년 겪는 여름이지만 점점 장마와 무더위가 심해지는 것 같네요. 주말마다 강화도에서 시간을 보내고는 있는데 비가 오거나 너무 덥거나 해서 시골 일상을 잘 담아내지 못하고 있어요. 저는 변함없이 텃밭에 심은 아이들 하나하나 따다 음식해 먹으며 가을이와 산책하고 소소한 일상을 보내고 있어요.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선선한 가을 바람이 불게 될 그날을 기다려봅니다. 여러분 모두 함께 힘든 이 여름을 잘 보내보아요. 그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.